400 세팅 3만원으로 시작합니다. Scatter 6개로 프리 스핀 17개로 시작합니다. 오늘의 슬롯도 재밌게 즐겨볼까요? 스핀이 17개나 있는 상태에서 시작했는데요. 이 정도 스핀이면 본전 이상은 이미 확실하네요. 심지어 이번 게임은 배율 적립식이라 스핀이 많으면 많을수록 보너스는 더 커질 것 같네요. 이번에 보너스를 크게 받더니 큰 승리부터 메가 승리, 슈퍼 메가 승리까지 가져갑니다. 역시 스핀이 많으니깐 배율도 점점 높아져서 메가 승리는 당연하게 나와주네요. 배율도 계속 올라가고 있고 다시 한번 보너스도 크게 받더니 큰 승리부터 슈퍼 메가 승리까지 가져갑니다. 이렇게 바로 본전 이상의 상금을 얻었네요. 마지막까지 소소하게 보너스를 받아주면 좋겠는데요. 마지막 스핀에서 보너스를 받더니 큰 승리부터 메가 승리까지 가져갑니다. 오늘의 총상금은 73,000원.